안녕하세요 여러분, 하바별다정원입니다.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죠? 어, 지금은 일요일 저녁 여덟 시가 좀 넘은 시간인데요. 어, 이 아이들은 제가 오늘 분갈이를 해준 아이들이에요. 어, 화분에서 뽑아가지고 어, 정리만 해준 아이들도 있고, 아직 그 아이들은 지금 화분에다가 심어주지는 아직 못했는데, 이 아이들은 오늘 화분에 심어준 아이들, 합식한 아이들도 있고, 어, 또 분갈이만 해준 아이들도 있는데, 어, 이 아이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큐피트인데요. 이렇게 제가 새로 분갈이를 해줬어요. 어, 뿌리가 화분에 가득 차가지고 여기 제가 꼬집기 해놓은 자리에서 이렇게 자구가, 아기 자구가 나고 있거든요. 이렇게 큐피트. 이 아이는 엘렌이에요. 엘렌. 어, 이 엘렌이 두 포트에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합식을 해서 한 포트로 이렇게 만들어줬어요. 이렇게 조금씩 물들고 있는 아이도 있고, 아, 분갈이 해주는데 잎장이 엄청 떨어졌어요. <laughs> 엘렌이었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고스티인데요. 이렇게 어, 화분에 가득 찼던 뿌리 어느 정도 제거하고 이렇게 다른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주었어요. 어, 이렇게 어, 이 아이가 여름에 굉장히 웃자라 가지고 제가 이렇게 화분 속으로 더 깊숙이 이렇게 심어 주었어요. 이 아이 이렇게 조금씩 물들고 있는데 앞으로 점점 더 예뻐질 것 같아요.
이 아이는 하늘미인이에요. 이 아이도 제가 새로 분갈이 해준 아이예요. 이 아이는 늘 뭐 이렇게 똑같은 모습, 별로 변화가 없는 아이예요. 하늘미인. 그리고 이 아이는 어 제가 봄에 새로 들였던 루비 틴트하고 그리고 애심 하고 같이 이렇게 합식해 주었어요. 만세 부르고 있던 애심, 그 아이 뿌리가 고사돼 가지고 그냥 뿌리를 잘라내고 이렇게 그냥 심어 주었는데 어, 뿌리를 말리지 않고 그냥 심었거든요. 마른 흙에 그냥 심어줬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뿌리 잘 내려줬으면 좋겠네요. 이 아이 온슬로우예요. 이렇게 여기 가운데 부분에 어, 앞뒤로 자구가 있었는데 어, 목대가 고사됐더라고요. 그 작은 <laughs> 자구 목대가 고사돼 가지고 그냥 제가 제거하고 이렇게 두 아이만 이렇게 심어 주었어요. 이 아이도 화상을 좀 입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잘 살아났으면 좋겠는데. 온슬로우 건강하게 살아줬으면 정말 좋겠네요.
이 아이 춘맹인데요. 이 아이도 새로 분갈이를 해준 아이예요. 이 아이는 다행히 뿌리가 건강해서 이렇게 흙갈이만 해준 거예요. 조금씩 물들고 있어서 너무 예쁘죠? 춘맹 이렇게 끝에, 잎장 끝에 이렇게 물들고 있네요. 아, 이 춘맹하고 요 같은 비슷한 종류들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어떻게 이렇게 초록초록한 색일까요? 아이고. 이 아이는 캘리포니아 선셋인데요. 어, 제가 기존에 키우던 아이들이 있었고, 그리고 또, 어, 잎꽂이에서 키우던 아이들 두 포트가 있었는데, 이번에 좀 화상 입어가지고, 어, 큰 애들이 조금 많이, 어, 화상 입어서 죽었어요. 그래서 제가 잎꽂이해서 키우던 아이들하고 요렇게 그냥 한 화분에다가 이렇게 합식을 해준 거예요. 화상 많이 입은 잎장 조금 떼어내고, 지금은 그래도 조금 <laughs> 깨끗해 보이죠? 잎장을, 화상 입은 잎장을 조금 제거를 했더니 가운데 아이들은 벌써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어요. 여기 앞쪽에 있는 아이하고 요 아이, 그리고 여기 뒤쪽에 있는 아이는 제가 잎꽂이해서 키운 아이예요. 색깔이 조금 연하죠? 잎꽂이한 아이들은 아직 물이 많이 안 들었어요.
이 아이도 춘맹인데요. 이 아이 제가 잎꽂이에서 키운 아이들인데 자꾸 잎장 떨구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 아이들도 새로 분갈이를 해준 거예요. 같은 화분에다가 그냥 흙갈이만 해준 거예요. 근데 보니까 이 아이들 분갈이 할 때 보니까 어, 그렇게 뿌리가 꽉 차지도 않았는데 자꾸 잎장을 떨구는 이유가 뭔지 모르겠어요. 어, 화상 입어서 그런가? 분갈이 해줬으니까 건강하게 잘 자라줬으면 좋겠네요. 음, 물들기 시작해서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써브림이에요. 써브림. 이 아이도 어, 건강한 아이라서 그런지 이 아이도 뿌리가 <laughs> 화분에 가득 차가지고 진짜 엄청나게 뿌리를 만들었더라고요. 그래서 또 어느 정도 좀 제거해주고 이렇게 다시 심어주었어요. 써브림. 아, 진짜 이 아이는 너무 건강해서 예쁜 것 같아요. 이 아이 진짜 물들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잎장 끝에 핑크색으로. 아, 너무 예쁘네요. 이 아이 아보카도 크림, 아보카도 크림인데요.
원래 가운데 큰 두 아이하고 작은 아이가 셋이었는데 어, 분갈이 하다가 <laughs> 한 아이 잎장을 <laughs> 다 떨궈가지고 이렇게 네 아이만 심어줬어요. 여기 작은 두 아이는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거든요. 그리고 여기 큰 아이들은 작년 가을에 들여온 아이들인데 물들이고 있어요. 뿌리 잘 활착했으면 좋겠네요. 아보카도 크림. 요 아이 천유엽 변경이에요. 아, 조금 전에도 제가 이 아이 옮기다가 <laughs> 분갈이를 한 아이를 쓰러뜨려 가지고 다행히 마사만 쏟아져 가지고 <laughs> 아, 마사 쏟아지면서 잎장 또 세 개 떨어졌고 여기 잎장 하나만 남은 아이도 있어요. <laughs> 여기 요 아이는 어, 제가 적심해준 아이예요. 적심해줬어요. 여기 너무 웃자라가지고 여기 앞에 색깔 진한 요 새 아이는 묵은 아이. 제발 건강하게 자라다오. 천유엽 변경. 이렇게 화상 입어서 몇 아이는 보내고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준 거예요. 아이고, 잎장 또 떨어졌어요. 아, 세상에. 아, 여기서 떨어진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진짜 만지기만 하면 떨어지는구나. 마지막으로 요 아이, 어, 어, 요 아이가 러블리 로즈예요. 요 아이도 뿌리가 분에 가득 차가지고 성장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갖고 분갈이를 해주었는데 더 깊숙이 이렇게 심어줬어요. 깊숙이 심어주려고 심어준 건 아닌데 <laughs> 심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 그래도 이 아이 건강하게 여름을 잘 난 것 같아요. 다행이에요. 여기 밑에 잎장 물들이고 있어요. 이렇게 오늘 분갈이 해준 아이들 하루 종일 뭔가를 계속 했는데 <laughs> 결과물은 이거밖에 없네요. 하루 종일 베란다에서 뭔가를 했는데 <laughs> 아이들을 뽑아서 정리하고 이러는 데에도 시간이 너무 많이 오래 걸리니까. 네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이렇게 새로 분갈이한 아이들, 어, 그리고 또 합식해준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. 남은 주말도 잘 보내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